항문 가려움 계속된다면 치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엉덩이는 괜찮으세요? 어, 조금 당황스러우셨죠? 근데 진짜입니다. 항문이 가렵거나 묘하게 불편한 느낌, 그냥 그걸 넘기시면 안 됩니다. 항문 가려움 왜 생길까요? 항문 가려움, 이물감, 피가 나오는 느낌, 이건 치핵, 치열, 치루 같은 치질이라는 항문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여름에는 땀이 많고 습해서 증상이 더 잘 생기고 심해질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뭘 하나요? 어, 병원에서는 일단 환자와 얘기를 나누는 문진, 그리고 눈으로 직접 보는 시진, 그리고 필요 시에는 직장 항문경 검사, 초음파 검사로 안쪽까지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 모두 짧은 시간 안에 진료실에서 진행되고, 그리고 여성분이시라면 여성 의사와 여성 코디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될까요? 초기라면 약물 좌욕, 식습관 조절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피가 자주 나거나 변을 보실 때 덩어리가 튀어나와서 손을 집어넣어야 된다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희 건대성모외과에서는 어, 절개 없이 진행하는 레이저 치질 수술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통증이 적고 회복은 비교적 빠르게 가능하십니다. 항문 가려움, 불편함, 아유 그냥 별거 아니겠지 하면서 넘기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경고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간단히 끝낼 수 있는 문제인데 냅두시고 키우시면 나중에 더 큰 고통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엉덩이 오늘도 안녕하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원장 장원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하이닥터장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